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방폭구조의 표시기호를 써라. 이게 이제 법에 있는 어구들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내압 방폭구조는 이엑스디입니다. 자, 이엑스가 뭐냐면은 어, 이거를 표시하는 건데 이엑스는 그냥 방폭 구조라는 뜻입니다. 방폭 구조라는 뜻. 그래서 써야 되죠. 이엑스디고 충전 방폭 구조는 뭐죠? 이엑스큐. 그리고 몰드 방폭 구조는 이제 이엑스엠에이, 뭐 엠비. 그리고 특수 방폭 구조는 이제 이엑스에스. 그리고 본질 안전 방폭 구조는 이엑스 뭐 아이에이 또는 또 이엑스아이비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안전증 방폭 구조는 이제 이엑스이, 그리고 유입은 이제 이엑스오, 그리고 비점화 방폭 구조는 이엑스엔에이, 뭐 엔씨, 엔엘, 엔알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게 이제 에프엠대로고요. 자, 이거 D로 쓰셔도 되고요, Q로 쓰셔도 되고, 이거 그냥 M으로 퉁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S로 쓰셔도 되고, 요거는 따로따로 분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이거는 이, 그대로 써도 되고, 그대로 써도 되고, 요거는 그냥 N으로 퉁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무튼 이렇게 정답이 되는 거고요. 어, 저는 응시생 때 어떻게 외웠냐면은 이제 내압 요거 해설로 보여드릴게요. 내압은 이제 내 뒤, 그러니까 뭐 공포 영화 볼 때 뭐 내 뒤에 누가 있다 막 이러잖아요. 그렇게 외웠고, 안전증은 이제 안이죠. 우리 막 한국인들 특징 뭐예요? 뭐 이렇게 반박할 때 아니 뭐 그게 아니고 뭐 아니 예림이 뭐 이러면서 막 <laughs> 네. 뭐 그런 거죠. 네. 그래서 안이 이렇게 외운 거고, 본질 안전은 그냥 무지성으로 외웠어요. 아이에이아이비. 그리고 몰드는 이제 몰로 시작하죠, 영어가. 그래서 이제 M으로 하는 거고, 이거 N형에서 이제 비점화라고 했죠. 비점화. 비점화는 이제 점화하지 않는다, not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니면 뭐 non. 그래서 N이 들어가서 이제 N으로 외웠고요. 이거 유입방폭 구조는 이거 오일이에요, 기름. 그래서 이제 O이고, 저는 어떻게 외웠냐면은 이제 유오잖아요. 그 영화배우 분이신가요? 저 이름은 잘 모르는데 유오성 씨 있으잖아요. 유오성 씨. 네, 그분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압력은 이제 pressure잖아요. Pressure. 네, 그래서 이제 P 그렇게 외웠. 충전은 이제 Q. 그냥 이것도 무지성으로 외웠습니다. 충큐. 그리고 특수 스페셜이죠. 그래서 S. 네, 그래서 저는 응시생 때 이렇게 외웠고요. 뭐 제 거 안 따라 하셔도 되고 본인만의 그 암기법이나 뭐 요약법 챙기시면 더 좋죠.